글로벌 어그로.
어그로맨이네.
슬슬 걸어가볼까?
그럴까요? 이틀 이상이. 나 꿈에서 오징어 게임 그거 하는 꿈 꿨어.
아니, 해봐, 해봐. 내가 지금 찍고 있거든. 그 새끼들 따라가다가 감성 다 베리겠다 싶어가지고. 그럼 캐릭터 상품인 듯?
캐릭터? 어. 3분 남았는데? 내려가요.
아, 맞죠. 컵 필요해? 뭐, 나 굳이.
나도.
아, 근데, 에? 아, 여기는 그러면 컵 안 사면 못해?
어, 그러네. 어. 강매네.
우산 들고 올걸.
오히려 1대 온천이 나은 그.
2층 카페가 있네? 근데 이거 전광판에 예약 번호가
어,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아, <laughs>
はい、どうぞ。
맛있긴 하네. 먹어봐.
고급이긴 하네.
고급이야, 진짜 고급이야. 맛있어. 어. 아니, 근데 어떻게 기차에는 다 중국인이었는데 보니까 비율이 반반 된 것 같은데.
이따가 여기도 김밥 때려도 맛있겠다.
이거 먹었는데 밥 못 먹었듯. 먹다가 졸라 먹어가지고. <laughs> 이거 명동 느낌 아니야?
이따 먹어야지.
<laughs> 자, over tourism이다, over tourism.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비 나무를 베어낸 거에 대해서?
어.
<laughs> <laughs> 굴에 굴이야?
어.
굴에 군고구마 미쳤네. 환상적인 조합이네.
아, 야생이니까 술이 있어.
뭐? 아, <laughs> 야생이 씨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아니 그 찬물에다 뜨거운 물에 들어갔을 때 그 기분이야 지금.
가자 가자.
저 들고 가서 드라이기 말라갖고 한국 가서 한 번 더 말려갖고 건조시킨 다음에
당근 마켓에
홋카이도 장갑이라고.
어.
당근 마켓에 있어요.
이런 커피집 어때? 분위기 좋아.
어?
좋네.
대충.
왜? 아니 좀 이따 올까?
갈까?
영으로 좀 올까? 따신 거 먹을 거 아이스니까.
안 따신 거.
共通の話になってもないとな。長く長くお互いに愚痴言い合うことになる。まあ、そういう臨時の。あの辺は駐車場なんだよな、問題は。あそこ、大丸とちょっと中入りして、したら、なかなか。
잘 골랐네요 저기.
느낌이 딱 오더라니까.
あの辺だな、もう。
야, 이거 만엔 이상 붙었는데? 똑같이? 야, 만엔부터 뽑을 수 있어. 먹고 구경하는 게
아니 왜 이렇게 커? 사람들 줄 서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야, 아까 저 집 성게 끝났대.
아, 끝난 거야?
어, 지우고 온다?
근데 여기는 사람 너무 많은데?
영업이 끝났다고?
아니, 성게만, 우니만.
아니 성게 끝났다고.
어. 나오로 계속 이어져 있네, 식당이.
아, 이 같은 집이야. Across street에 쓰라네.
아, 아까 우리 이름 아.
어,
어디 가야 되지?
이제 회의하자, 회의하자.
거의 똑같다는데.
어디든? 직원도 없어. 근데 바 테이블이 있는데 바지석이 있어 보이겠네.
다치도 괜찮지.
같이 가자. 근데 직원이 없어.
But we are poor?
어?
Sorry, but you are full. 아.
방해하지 말란 말인가? 아, 뭐 이 정도면 뭐.
지금
테이블이 몇 개더라? 그러면 회전율 대충 가늠할 수 있잖아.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된다.
한참 걸려. 한참 걸려. 진짜 기다리고 갔다 올게 우리가.
응. 콜라 캔 왜 이렇게 귀엽냐?
이 초밥 먹어가라.
초밥 맛있긴 해. 인정하긴 해. 근데 스프카레 먹을 기회면.
아니, 스프카레는 야식으로 먹으면 되잖아.
근데 더 먼저 왔어도 사람 많긴 하지.
그럴 것 같아.
그건 그래.
점심시간 피크 때였으니까 지금.
얘기했을 때가 이미 12시 한창 점심 때인데.
아싸리 더 놀다 오던가. 근데 더 놀긴 너무 피곤했어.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잘했어. 오늘 스케줄에 나는 부족한 점 없다고 봐. 근데 옆에 누나가 성규 얼굴을 계속 보는데?
아, 이게
니 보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너무 봤어.
누구? 네 맞은편?
너. 어. 근데 눈동자가 이렇게 슉.
그리고 지금
털게 먹자.
이게 먹고
응, 그래도 언제 또 북해도 와서 털게 먹겠냐?
저녁 먹고
근데 진짜 안 나온다.
그러게.
형만 아니야, 형만?
이대로 나가면 되나? 콜라 들고
아, 인스타 팔로우 했으니까 다시 값을 치르긴 했어.
취소해야 돼.
아, 오케이.
내려올 때 쌀밥 타면은 딱이겠는데?
어렵나 보네. 위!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걸어, 걸어, 걸어. 위! 찍으면 되겠는데.
아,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아, 컵을 버리고 왔나 보네.
어?
이거 KCJ. C? C? 오케이, C로 하자.
어떻게? C
K가
J라고 적혀있는 거 아니야?
뭐야? 다잉 메시지. 다잉 메시지다.
<laughs>
한국말 하나? 잘하네.
한 번 더 해주나?
아니, 좀 NG 같긴 했어. 굳이 둘 다 안 했는데.
어. 우리 앞에 소감 해줘. 화답으로.
아니.
아니,
<laughs> 왜 쪽팔리나?
사람 많아서 그래? 하려면 난 하려면 해.
새끼요. 나 하려면 너도 한다. 화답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하늘 색이 바뀌어서 느낌이 달라진 거지.
어, 색이 바꿔서 이쁘네.
두 분
같이 찍어드릴까요?
찍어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좀 이따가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하나, 둘, 셋.
관광객? 어?
이제 다 마셨다.
모자까지? 풀세트야?
나 아까 마스크도 있긴 했는데.
관광객 저거 좀 탐나는데.
죽었나?
연웅이 모자 없잖아. <laughs> 아, 주웠나?
죽었나 저거? 아니 니 <laughs> 영웅이 팔 줄 알고 니
나는 모자 있다. <laughs> 공무원 원래 이런 데 앞으로 나서는 거 아니다.
가볼까?
짱구처럼
이거 뒤에
아니, 대한민국 널링이 카페인데
왜 이렇게 카페 데코 카페 데코 카페 데코.
그거 문 닫았잖아.
어? 여기잖아. 여기네?
어? 아, 너무하네.
르타오 그 존나 간지나는 데 있잖아.
아, 그래?
웅장하고 막 개 있던데.
이제 그러면 거기서 계속 쭉 쉬다가 해서
어, 우나 불 꺼지고 보고 가자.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없어, 어차피. 한 시간 반밖에 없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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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그럼 나 좀 돌아다니다가 글로 갈게.
아, 혼자 구경하다.
어.
어.
뭔가 이게 둘만 오붓하게 가는 거니까 뭔가 훨씬 스피디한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고고고고. 와, 진짜 이게 음식점에서 뭐 하나 시키긴 시켰네, 그래도. 와.
뭔가 엄청 다르진 않네?
어. 낮이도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얘는 컨셉이 똑같았네. 네 명에서 컨셉 똑같이 맞췄네. 빨리빨리 안 올래?
야경 볼 거 없네?
네가 루타우나로 갑자기 바꿔서 그 시간만큼 늦어진 거다.
무슨 소리야. 우리 한참 전부터 타고 오느라 그랬는데.
그때 이미 여기까지 오기엔 24분 시간이었어.
이거 어차피 르타오로 오기로 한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laughs> 한이 모시기 맞았어.
무슨 요리? 지하야? 여긴데?
여기라고? 세트로 조 코스 요리.
보여주다. 이런 거 손 하나 안 떨고 지불한다고.
우리 이런 사람이다.
많이 컸네.
있지, 있지.
1、1、毛ガニが1、
Hairy crab? 있지.
그렇지.
シャブが1。
삽으로.
あ。
어떻게 하지?
근데 사드는 처음이다.
고.
생잎 사드.
나름 역사적인 순간이야.
생먹어.
이상민이 일본
이게 무슨 샤브이더라? Snow crab이었나?
그 사진 이거 한 마리.
이게 털게.
좀 작은 거 같아. 내가 안에서 밖으로 빼봤거든. 너는 밖에서 안으로 한번 긁어봐. 살이 다 박살나 버리는데.
근데 원래 게는 추잡게 먹어야 돼.
아, 그래?
응.
이 뚜껑은 열어.
근데 이거 뭐랬지 근데? 못 들었어.
여기 지금
바로 사우나.
바로 사우나 푹 담가, 푹 담가.
아, 여기도? 어. 딱 세 개 있어. 다리. 바로 사우나.
이상민 자.
이게 먹을 거 있는 거지.
아, 내가 꺼내줄게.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와, 미친. 레전드.
어, 우와, 어? 어? 진짜 찬물해 보이는데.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한 피스씩 고르고 끝내버리자.
고.
아, 걔, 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두네요.
더 맛과 그러니까 이게 맛있다는 거지, 이거. 무늬처럼.
어.
그냥 몸속에 있는 모든 게 다 맛있는 거야. 이러다 성규를 줘야겠다. 그래서 카메라 못 들려.
쪽쪽 빨아먹게?
아, 얼마나 안 되지?
아니야?
아, 선 넘네, 이 친구. 개 넘었는데, 이거?
아니야, 나 다 뺐다고 생각했는데.
존나 넘었는데?
이상민 클래스가 있지 이제.
거기서 뭘 더 먹을 수가 있어, 거기?
이 존나 많네.
젓가락으로 긁히는 건 다 뺐다고 생각했는데.
What is it?
コラゲ。
아, 그렇게.
コラゲ。
콜하게. Thank you. 오케이.
무슨 맛이야? 샤브샤브?
아니, 회.
아, 회.
못 참지 이거. 못 참지.
불. 야, 근데 죽 맛있다, 야. 감칠맛이 있네.
우리가 깊게 우려냈잖아. 그 게도 늦게 빼가지고.
덕분에 육수를. <laughs> 어, 맞아.
아버지 아니었어?
누가 있었어? 이 사람?
아니 우리 아버지가 저번에 그 홋카이도 여행 오셨거든, 패키지로.
어.
그때 뭐 개 무한 리필집이었나?
근데 뭐 비싸긴 한데 근데 그 가격 하는 정도에 이게 막 돈 내고 속았다 이런 느낌 아닌 것 같아.
속진 않았지. 비싼 거 맞지?
비싼 거 맞지? 돌돌. 스스키노의 마지막 화려한 밤.
이거 카메라 매트다. <laughs> 맞네.
야, 11시에 사람 많다.
아, 클럽이네. 근데 진짜 남자만 들어간다.
그니까.
이러다가 저희 비행기 놓치진 않겠죠?
바로 가요, 바로 가.
말까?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갈래 말래.
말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마지막이니까.
갈래. 아, 눈치 없다.
뭐야 이거?
아,
왜? 밈이야?
아, 눈치 없네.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오, 기성. 오야, 예. 왔어?
아, 못.
방금 봤어?
아니, 아, 저거 안 찍혔을 듯.
만화처럼 넘어졌는데. 이성 나 디즈니 만화인 줄 알았다 방금. 찍혔다.
아니.
모르겠어. 멀어가지고.
안 찍혔을걸? 그 앞에 사람 있어서.
出国審査場へお進みください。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